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강해 십삼 강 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나님에게 내 하나님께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이름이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영국의 세계적인 문호 셰익스피어는 인내력이 없는 사람이야말로 불쌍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미국의, 미국의 펄벅 여사는 대지라는 작품에서 주인공 왕릉을 전형적인 중국 기질의 인내심을 끈기 있게 클로즈업시켜 홍수가 오거나 황충의 때가 때의 재난과 마적대에 휩쓸어가는 수모에도 참아냄으로 이기는 해피엔딩을 그려주었습니다. 이 소설은 화려하지도 않고 로맨틱한 장면도 별로 없습니다. 많은 독자층이 큰 감명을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평범한 농민인 왕릉, 왕릉의 끈기와 진주보다 더 값진 인내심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신앙에도 인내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의 부흥도 끝까지 말씀을 믿고 기도한 결과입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에 있는 몇 명의 선교사가 한국 교회를 위해 매일 점심때마다 모여 기도하기를 작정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는데도 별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한 사람이 기도를 중지하고 각자 집에서, 집, 집에서 하자고 제안을 했지만 다른 선교사들은 이전보다 더 열심히 기도하기 위하여 계속 모이자고 했습니다. 그 결국 결과로 천구백팔 년 태평, 평양에서부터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본문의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말씀을 믿고 끝까지 실천하는 우직한 믿음이 결과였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크지 않고 능력도 없었고 외부의 전문적인 박해꾼들로 포진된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생명 걸고 말씀을 지키며 인내로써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온갖 아름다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열린 문이라는 큰 기회를 주시고 사탄의 홑까지 무릎 꿇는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지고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마지막 때의 시험까지도 면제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계속하여 인내의 말씀을 지키면 어떻게 하십니까? 영광을 주십니다. 십일 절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여기 속히 오신다는 것은 재림을 암시하는 단어이지만 여기서 버려두지 않고 속히 임하여 영광스럽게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가진 것이란 다름 아닌 빌라델비아 교인들의 말씀을 굳게 붙잡은 믿음입니다. 그들에게 그것밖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끝까지 붙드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면류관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약속하신 모든 아름다운 것들입니다. 이처럼 인내의 말씀을 지키면 영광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영광을 누리는 방법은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는 단서가 붙었듯 끝까지 믿음에 서는 것입니다. 바울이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는 말씀처럼 이미 예수 안에서 주셨지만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끝까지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승천하셔서 영광의 보좌에 오르실 때에 우리들도 그 안에서 함께 오른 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진리를 부정하지 말고 설 뿐 아니라 성령으로 그리스도와 연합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크고 귀히 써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아멘. 끝까지 말씀 가지고 인내하면 전진하면 기둥처럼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사람이 되게 해 주십니다. 교회에서도 말씀 가진 사람이 기둥처럼 중요합니다. 솔로몬 성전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기둥이 있었듯 초대교회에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라는 기둥 같은 일꾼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씀의 터전에 굳게 섰으니 기둥입니다. 우리 교단을 장자 교단이라고 하는 것도 교의 숫자 때문이 아니라 정통 신앙을 고수하며 진리의 터전에 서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기둥이 되려면 비진리의 잔가지 다 쳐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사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셨습니다. 포도나무는 잔가지를 잘 쳐줘야 다음 해에 새 가지에서 열매가 열립니다. 잔가지를 치는 것이 말씀입니다. 진리 안에서 바르지 못하거나 쓸모없는 것이 다 쳐지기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온전히 서고 흔들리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둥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한다고 했습니다. 말씀에 설 때 기둥과 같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흔들리지 않게 견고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말씀에 서지 못할 때 흔들린다는 것을 전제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들리고 시험에 드는 것도 말씀에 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낙심하고 절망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현실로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현실도 체험도 말씀과 다르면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합니다. 다시 십이 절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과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새 예루살렘 성전의 두 기둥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글이 있는데 야긴은 그가 세우리라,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진리에 견고히 선 성전의 기둥 같은 사람이 되면 그에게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님의 새 이름을 기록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새 이름과 관련 있게 하시겠다는 건데, 즉 끝까지 말씀을 지키며 신앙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은 나의 자녀, 나의 신부, 나의 교회로 인정해 주시고 거기에 합당한 은혜를 주시고 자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반면에 이 말씀은 진리를 떠나 세속화되고 인본주의와 이단의 길로 나아가면 너희는 내 교회가 아니라 하신다는 의미도 됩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느냐 말씀 떠나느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냐 아니냐 정체성을 결정하는 대단한 중요한 문제입니다. 옛날 스승들은 제자 삼기 전에 그 마음을 시험했습니다. 수년 동안 가르치지 않고 허들의 일만 시키고 실망스럽게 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 비로소 그를 제자로 삼고 가르쳤습니다. 이와 같이 끝까지 남아야 알곡입니다. 끝까지 승리해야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히브리 삼 장 육 절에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진리에 서서 인본주의와 이단을 배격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환경과 느낌과 체험하는 현실에서 갈팡질팡하고 있다면 영원 불변의 하나님의 말씀에 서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보배입니다. 우리가 최후까지 믿을 것은 기록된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믿고 행하며 전진 또 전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앞에 말씀대로 되는 기적이 나타납니다. 영원 불변의 말씀에 생명을 거십시다. 우리 모두 자신의 능력을 탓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생명을 걸고 전진하셔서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크고 아름다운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